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애청해, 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손과 관련된 글자 하고 있죠. 사전에는 이 글자는 안 나와요. 네, 단독으로. 이 글자 여러분들 있을 유자에도 사용되고 이 우자에도 사용되잖아요. 옛날 그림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손, 손에, 손을 내민 모습인데 요 우자와 우자와 개자가 다 똑같아요. 옛날 그림이. 네. 자, 그러면 이 유자는 이 손에 고기 덩어리 들고 있는 모습이고 이 우자는 양손을 뻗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유자는 손을 내민 모습이죠. 이 어려울 때 손 내밀어 주는 사람, 악수하는 사람, 이제 악수하는 모습인데 어려울 때 손 내밀어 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게 곧 친구입니다. 그래서 벗우자고, 요거는 고기를 덩어리를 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제사상 위에 신에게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전쟁에서 전쟁의 승리 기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고기를 들고 가는 모습. 그래서 있을 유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 육십사 강 구십오 페이지 봐주시죠. 손 우자라는 말은 제가 그냥 하는 말이고, 예, 음가도 없어요, 이거는. 예, 그러나 아주 중요한 기본 글자이기 때문에 제가 손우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왼자자죠. 손에, 이건 두 손, 이거는 공구를 들고 있는 손, 공구나 무구, 제사 도구를 들고 있는 손. 그러니까, 아, 보통 그, 그, 제사 도구를 들고 있는 사람은, 제사를 지내는 사람은 임금이거나 가장 높은 사람이고, 그 뒤에 그 다음 사람이 제사 도구를 들고 있거나 무구를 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왼쪽은 오른쪽보다 좀 약간 약하다, 좀 떨어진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왼좌자가 되었습니다. 왼좌가 되었죠. 그러면 오른쪽 우자도 있죠. 오른쪽 우자는 입구자가 들어갑니다. 손과 입이에요. 손으로도 도와주고 말로도 격려해주고 뭐 노래도 불러주고. 그래서 오른쪽 우자입니다. 오른 우, 오른쪽 우 그러죠. 우군. 오른쪽은 아, 왼쪽보다는 좀 더 긍정적인 면이 강해요. 그래서 우, 예, 우군 그러면, 그러죠. 좌익보다는 우익이 좀 더 긍정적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예. 왼쪽보다 오른쪽이 그런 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뭐 왼손 오른손 할 때는 어디가 뭐 우열을 가릴 수는 없겠죠. 어, 맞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에, 보시면 육십사 페이지에 그렇게 나와 있죠, 다들. 자, 왼쪽에서 도와주는 사람, 보좌관. 그렇죠. 왼자자가 있고, 원래 이게 도울 자자인데 왼좌로 쓰이니까 사람을 넣어서 왼쪽에서 시중 드는 사람, 예, 보좌관. 그래서 도울 좌자입니다. 여러분 이게 에, 그 심방이란 말이 있죠. 교회에서 보면 심방 간다 그래요. 예, 찾을 심자입니다. 찾을 심자. 요 글자는 여기 손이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럼 보세요. 요 마디촌도 이게 손입니다. 그러면 간단히 생각하면 요거가 왼자자고 요것이 오른쪽 우자잖아요. 좌우 양손이에요. 그러니까 양손을 사용해서 뭔가를 찾고 있는 모습이에요. 좌우를 붙여놓으면은 글자가 한 글자 같지 않고 두 글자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놓으니까 한 글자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왜 이 손촌자 대신에 이걸 쓰지, 이러는, 이걸 대신에 이걸 쓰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글자들하고 이걸 합치면 글자 모양이 안 이뻐요. 조형미상 이것도 이것도 다 같은 손이니까 이 좌자 이거 이, 이 글자와 이 글자 대신에 이 개자를 넣고 마디촌자를 넣어서 공자와 구자를 넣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찾을 심자입니다. 네, 여기에서 여기에서 예, 이게 들어가면 팔뚝 괭자입니다. 팔뚝 괭자요. 이 손을 이렇게 했을 때 요 모습이잖아요. 그죠? 네, 요 모습. 이렇게 했을 때 이, 이렇게 잡히는 모습이 요거죠. 그러면은 가장 팔로, 팔에서 가장 힘쓰는 부분이 어디예요? 팔뚝 괭자죠. 팔뚝이죠. 뭐 모습? 팔을 굽힌 모습. 팔뚝 괭자입니다. 에, 팔뚝 괭자로 만들 수 있는 글자가 몇 개 있어요. 사람의 신체를 나타내는 글자를 만들 때 의미 요소로 육다로를 집어넣는다 그랬죠? 예, 육다로를 집어넣으면 이게 이제 팔뚝 괭자입니다. 이거 단독 사용이 안 되니까 팔뚝 괭자를 만들었습니다. 팔뚝 괭자고, 그 다음에 집면자를 집어넣으면 클 괭자입니다. 이게 가장 팔로 만들 수 있는 공간 크기가 크다 해서 집에서 가장 큰 이런 뜻에서 클 괭자가 있습니다. 굉장하다 할 때 클 괭자입니다.
자, 오른쪽 우자도 사람인이 들어가면 이게 도울 우자입니다. 천우신조할 때. 그 다음에 신이 오른쪽에서 도와준다. 네. 그렇죠? 네. 복우 도울 우입니다. 복우 도울 우자입니다. 여기에 이 오른쪽 우자에서 이 풀초가 들어가면 요것이 같을 약자, 너 약자, 만일 약자입니다. 지금의 글자는 풀초자입니다만 옛 그림을 보면 에, 이 무속인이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두 손을 들고 신에게 비는 모습입니다. 무속인이 신에게 기도하거나 빈다는 것은 신의 계시를 받고자 하는 것이죠. 신의, 그러니까 무속인의 말은 곧 뭐예요? 신의 계시와 같은 거죠. 그래서 같을 약자가 되었습니다. 만일 네가 신의 계시를 안 들으면 재앙을 입게 되겠죠? 만일 약자도 됩니다. 같을 약자입니다. 유명한 말은 만약, 그 다음에 명약관화 이런 말이 있죠. 불보듯 분명하다. 방약무인 이런 말도 있습니다. 예. 사전을 참고해서 뜻을 확인해 주시죠. 자, 그러면은 이 글자에다가 마음심이 또 들어가면 뭘까요? 여러분, 야기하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야기하다, 일으키다는 얘기죠. 이, 이 신을 부르는 행위를 통해서, 즉 점치는 행위나 무속 행위를 통해 가지고 이 무당들이 사람의 이 마음을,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혼을 확 빼놓는 거예요. 이 점치러 가거나 뭐 또 굿을 하거나 하는 것은 그 의뢰인들, 당사자들의 혼을 확 빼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뭐 정말 신이 뭐 그렇게, 음? 잘 마, 신을 불러갖고 신의 뭐 계시를 들을 수 있으면 자기가 뭐 신의 계시를 듣고 뭐 복권을 사든가 뭐, 예? 하지. 그런 사람 치고 잘 사는 사람들이 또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의뢰인의 마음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해가지고 구슬하게 만들거나 돈을 내놓게 만들거나 야기한다 이제. 야료, 야기, 이끌 야자, 부를 야자, 흐트러질 야자입니다.
시장에서 시끌벅적 싸움판이 벌어지는 모습을 본뜬 글자가 야료의 시끄러울 요자이기 때문에 야료 그러면 까닭 없이 트집 잡고 함부로 떠들어대는 짓이나 야기요단의 준말이다, 이렇게 사전에 나와 있더라고요. 야단법석이란 말 하죠. 예, 이럴 때도 이 야자 씁니다. 무슨 야자라고요? 이끌 야자, 부를 야자, 흐트러질 야자입니다. 자, 신의 계시는 숨겨야 되, 되겠죠? 예, 그래서 상자 안에다가 신의 계시를 넣어놓은 모습입니다. 숨을 익, 숨을 익자입니다. 익명, 은닉하다 할 때 쓰는 말이죠. 말씀언을 넣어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신의 계시를, 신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말해주는 장면, 허락할 낙, 대답할 낙자입니다. 요거는 이제 신의 계시를 요청하는 모습이라고 했잖아요. 이, 이 약자가, 무당이나 점쟁이가. 그러니까 신이 이제 계시를 두 손으로 빌었는데 말씀을 어떤 이야기를 해줍니다. 허락이 떨어진 거죠. 그래서 허락할 낙, 대답할 낙자입니다. 승낙, 허락, 수락 이럽니다. 신의 계시를 숨겨놓은 것이 숨길 익자, 닉자인데 여기에 마음심이 붙으면 또 뭡니까? 이 자기의 마음속에 신의 계시가 숨겨져 있다. 아니면 다른 사람의 마음에다가 대고 마치 자기가 신의 계시를 받은 것 사람인 것처럼, 예, 그렇게 속이는 사람들을 사특할 특, 악할 특 그럽니다. 사람들을 현혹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다가 마치 자기가 신의 계시를 갖고 있는 사람처럼 비치는 거예요. 무당이나 점쟁이들이. 집 날린 사람들도 많아요. 뭐 무당인데 뭐 점치는 사람인데 집 날리는 사람들도 많아요. 사특한 사람이죠. 사특할, 악할 특, 영특하다 할 때도 사용됩니다. 사특하다, 사특할 특, 악할 특자입니다. 여러분들 에, 점쟁이 믿습니까? 뭐 개인의 선택해야 될 문제겠죠. 그러나 한자를 보시면 고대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아주 이렇게 생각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여겼는가를 알려주는 글자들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손우자 아주 많이 사용되는 글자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